아, 근데 여기 너무 다 맛있겠다, 야.
존나 맛있어.
아니, 무슨 스팸 후라이도 팔고 치즈 날치알 볶음밥도 팔고 비빔막국수도 팔고 김치칼국수도 팔고 다 팔아. 아, 오, 맛있어.
아, 떡도 서비스.
이거 돼지껍데기 서비스예요.
아, 네.
와, 감사합니다.
이거 껍데기 서비스.
와, 예쁘지?
이게 매운 거고 이게 안 매운 거.
껍데기 야들야들해. 이거 먹어도 돼요?
예.
열받게 맛있네. 응? 29, 28이야. 내년에 30, 29이야.
그래, 씨발.
맞잖아.
그럼 언니라고 불러.
네, 언니.
존나 열받네, 씨발.
아, 싹 닦는다. 매운 게 맛있네. 와, 계란라면.
너 이 집 오면 라면만 2개 먹어. 이걸 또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죠.
너 자꾸 그럴 거면 먹방 쿡방으로 넘어가. 개존맛탱이네.
내가 먹방 쿡방 가면 생태계 파괴돼서 안 가. 저기요! 김치칼국수 하나.
예.
그리고 이거 1인분 더 주세요.
예, 안 매운 거 맞아요?
네.
예.
졸맛탱이네, 진짜.
와우.
너무 맛있다. 근데 여기는 음식을 한번 만들면은 되게 정성스럽게 나오네.
이게 저기서 한번 초벌을 한 다음에 나오는 거야.
아, 말고 칼국수.
아.
<laughs> 맛있는데 좀 느려.
원래 예전에는 이모 혼자서 다 했어.
아, 원래 이모가?
여기 사장이었던 이모가 혼자서 다 했어.
너 사장님도 대단하다. 이 맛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하고 있는 거잖아.
그치?
이 맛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하기가 쉽지 않거든, 솔직히. 아무리 잘 되는 집이라도 주인 바뀌면서 맛 바뀌면은 안 오잖아. 근데 사장님이 이거 엄청 잘하시나 보네.
맞아.
<laughs> 여기. 아니, 이거 봐. 미쳤다.
국물이 찐.
이건 좀
맛있어?
국물이 좀 별로였어. 이거랑 먹어야 맛있어.
아, 뜨거워.
아! 이거 처음 들어보는데. 아.
진짜 많이 먹는다, 얘네.
3인분밖에 안 먹고 라면 하나 칼국수 하나밖에 안 먹었는데?
라면 하나에 칼국수밖에 안 먹었어.
오기 전에 햄버거를 먹긴 했지만.
나 봐, 맨날 행복하잖아. 나 살쪄서 존나 빡치긴 해.
이 그림 님이 별풍선 2842개를 선물했습니다. 쎄히야루미 오늘도 행복 방송행.